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칠월 오일 화요일 서부교회 매일성경퀴즈 해설 시간입니다. 예, 날씨가 점점 무더워지고 습해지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건강관리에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잠언 오십사 번 문제입니다. 은은 도가니로, 금은 풀무로, 사람은 무엇으로 단련합니까? 잠언 이십칠 장 이십일 절에서 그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잠언 이십칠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으로는 하지 말며 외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술로는 하지 말지니라. 돌은 무겁고 모래도 가볍지 아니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분노는 이 둘보다 무거우니라. 십 절 네 친구와 네 아비의 친구를 버리지 말며 네 환난 날에 형제의 집에 들어가지 말지어다. 가까운 이웃이 먼 형제보다 나으니라. 내 아들아, 지혜를 얻고 내 마음을 기쁘게 하라. 그리하면 나를 비방하는 자에게 내가 대답할 수 있으리라. 칠, 십팔 절입니다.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무화과 나무를 지키는 자는 그 과실을 먹고 자기 주인에게 시중 드는 자는 영화를 얻느니라. 이십 절입니다. 스올과 아바돈은 만족함이 없고 사람의 눈도 만족함이 없느니라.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그래서 잠언 오십사 번 문제, 사람은 무엇으로 단련합니까? 예, 칭찬으로 단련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십오 번 문제입니다. 율법을 듣지 아니하는 자의 기도는 어떠하다고 하였습니까? 잠언 이십팔 장 구 절을 읽은 후 우리 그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일 절 이 절입니다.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나라는 죄가 있으면 주관자가 많아져도 명철과 지식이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장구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가난한 자는 곡식을 남기지 아니하는 폭우 같으니라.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하느니라. 구 절입니다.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정직한 자를 악한 길로 유인하는 자는 스스로 자기 함정에 빠져도 성실한 자는 복을 받느니라. 십칠 절 사람의 피를 흘린 자는 함정으로 달려갈 것이니 그를 막지 말지니라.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지리라. 부모의 물건을 도둑질하고서도 죄가 아니라 하는 자는 멸망받게 하는 자의 동료니라. 욕심이 많은 자는 다툼을 일으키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아니하려니와 못 본 채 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크리라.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고 그가 멸망하면 의인이 많아지느니라. 아멘.
그래서 잠언 오십오 번 율법을 듣지 아니하는 자의 기도는 어떠하다고 하였습니까? 예, 일 번 가증하다라고 되어 있었죠. 네, 오십육 번에서 오십구 번 문제까지 풀어보겠습니다. 예, 왼쪽 편에는요. 목이 곧은 사람은 자식을 징계하면, 묵시가 없으면, 말로만 하면. 오른편에는요. 마음의 기쁨을 줌, 백성이 방자히 행함, 갑자기 패망함, 알고도 따르지 아니함. 예, 그렇다면 우리 오른쪽 편에 나와 있는 절수, 절수를 순서대로 한번 찾아가 또 한번 서로 매, 서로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삼 번 항에 있는 갑자기 패망함, 갑자기 패망함 일 절인데요. 일 절을 먼저 찾아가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하리라. 예, 갑자기 패망함 무엇과 연결될 수 있을까요? 예, 오십육 번에 있는 목이 곧은 사람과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순서로 일 번 항에 있는 마음의 기쁨을 줌 십칠 절을 찾아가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 네 자식을 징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 네 마음에 기쁨을 주리라. 네, 무엇과 연결하시면 되겠습니까? 오십칠 번에 있는 자식을 징계하면 이것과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 번 항 백성이 방자히 행함 십팔 절을 찾아가 읽어보겠습니다. 십팔 절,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그렇다면 이 번 항은 오십팔 번에 있는 묵시가 없으면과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십구 절입니다. 알고도 따르지 아니함 무엇과 연결하면 되겠습니까? 종은 말로만 하며 고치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알고도 따르지 아니함이니라. 오십구 번과 연결하시면 되겠군요. 말로만 하면 알고도 따르지 아니한다. 네, 오늘 화요일 오십구 번 문제까지 함께 풀어보았습니다. 내일 수요일은 육십 번 문제부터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